없는 거예요? 어디 제일 큰 거 한 마리 보자.
크다. 어이, 좋네.
이게 거네.
그게 위에 그루테 먹고 나왔어요?
예.
그루테 써야겠구만.
됐어, 됐어. 길이가 얇아갖고 지렁이라고, 지렁이.
아. <laughs>
<laughs> 축하드립니다.
내 프로필 사진 이걸로 올려야 되겠다.
어, 맞아, 맞아. 이걸로 올리셔요. 어.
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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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야.
어, 대보트가 배경인데?
이야, 축하합니다. 반갑습니다. 가온 인사드립니다. 지난 시간에 아쉬운 손맛을 뒤로 하고 철수를 한 그곳에 다시 찾았습니다. 같이 출조하는 조우분들께서 한 번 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이곳을 찾아서 손맛을 보자는 의견을 모아서 연락을 주셨어요. 이곳이 오월 말 정도가 되면 이제 소강 상태를 보입니다. 유월 달부터는 어, 씨알도 자라지고 잡고기, 어, 대상 어종이 아닌 어종들이 많이 설치기 때문에 낚시가 굉장히 힘든 그런 시기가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마지막으로 <laughs> 마지막으로 어, 손맛을 보고 어, 다른 곳으로 이동하자는 의견들이 더 많아서 어, 부득이하게 더 찾게 됐습니다. 포인트로 이동해서 다시 또 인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출발하시죠. 포인트에 진입을 했습니다. 분위기가 상당히 좋네요. 바닥이 빽빽한 그런 것보다는 조금 수초가 듬성듬성 되어 있는 곳을 자리했습니다. 아무래도 어, 덩치 큰 녀석들은 빽빽한 쪽보다는 회유하기 좋은 곳에서 먹이 활동을 하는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어, 조금은 듬성듬성한 음, 곳에 자리했고, 부들자락에 조금 붙여서 채비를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제가 미끼는 그로텐하고 지렁이를 가지고 왔는데, 먼저 지금 하신 분이 어, 그로텐에 좀 입질이 좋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차피 밤이 되면 밤이 되면 어, 그로텐 미끼로 낚시를 할 거기 때문에 낮에 지금 초저녁 해지 일려부터 그로텐으로 해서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첫 미끼 그로텐 들어갑니다. 야, 오늘 그 이거 특제표 형수님 소스, 아, 대패 숙주볶음.
어.
이 맛에 또 이게 오는 거야.
어, 저기 하나 하나 더 있으니까.
아오, 예, 죽인다, 죽.
이야, 이거 요거 하, 많이 드세요. 저게 또 있어요, 이거.
어, 오늘 완전 푸짐한데 그 그분들 안 계시니까 우리 저기 꽝맨 형 얼굴이 화사해졌는데?
먹어. 어떻게, 아, 표, 이거 너무, 너무 표현하면 안 되는데.
<laughs> 어? 화사해졌는데?
아, 또 표현했어, 또?
<laughs> 어.
조금 깜깜해졌네요.
그동안에, 그동안에 고생하셨나봐.
아, 아, 마음고생이 심해.
<laughs> 아, 아, 아.
어, 좋네.
지나친 음주는 안전사고에 문제 있으니 <laughs> 삼가하시기 바랍니다.
아, 먹고 잘 컸네요.
<laughs>
사십 분만 낚시 못하겠다.
삼겹살의 마무리는 볶음밥.
아니 그때 우리 우리 저거 했던 데잖아. 경출. 나 핸드폰 물속에 빠뜨려갖고 다 날라갔다고.
어. 걸었어. 오, 크다. 어. 어.
내가 말 시키니까 오래.
<laughs> 그러네요. 오.
우와.
예.
우와. 미쳤어.
<laughs> 아, 옆에 지나가고 있는 형님이 말 걸어주니까 입질하잖아. 우. 우. 야, 씨알 좋다.
사진 보내주세요.
<laughs> 오, 좋아. 전자식을 밝히고 얼마지 않아서 지금 찌를 몸통을 찍고 있네요. 늦게 봤습니다. 이야, 이게 보십시오. 허리급은 좋게 될 것 같죠? 계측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야, 첫수 나왔습니다. <laughs> 마름을 잔뜩 뒤집어 쓰고 나왔네, 이 녀석. 알았어, 알았어. 삼십오가 안 되나요? 배가 흔들려서 정확한 계측을 못하겠네. 삼십사? 음, 삼십사. 첫수 삼십사 나왔습니다. 어우, 배가 흔들려갖고 지금 붕어 잡고 있기도 힘들어. <laughs> 삼십사 한수 나왔습니다. 자, 자, 이 녀석 그루텐 먹고 나왔습니다. 역시 밤에는 그루텐이 잘 듣습니다. 산란해서 아주 홀쭉하네요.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가라. 그렇지, 올라온다. 그렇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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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걸었어. 걸었습니다. 근데 이게 뭐 자러 날라와. <laughs> 또 낚싯대를 접고 또 잘 시간인가 보네. 아, 한 여덟 시 되겠습니까 이거? 아이고, 어이구, 가만히 있어. 아파. 에이, <laughs> 아니 뭐 밤에 씨알이 더 자라졌어. 어이, 어이. 응? 여덟 시도 안 되겠어. 일곱 시, 일곱 시. 아, 가라. 아. 올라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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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아, 새벽에 한 마리 나오는데 아, 씨알이 생각했던 것보다 크지가 않네요. 아, 바람 많이 붑니다. <laughs> 자, 새벽녘 새벽 네 시경에 한 마리 나옵니다. 아, 근데 크지가 않아요. 청치를 잔뜩 뒤집어 쓰고 나옵니다. <laughs> 예. 아, 작은 녀석이 참. 방생하겠습니다. 걸었어! 걸었어! 아, 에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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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시게. 야, 힘을 어찌나 쓰든지. 녀석. <laughs> 힘을 어찌나 쓰든지, 어? 어, 어, 어? <laughs> 딱 턱걸이 월척이네요. 자, 근데 최고는, 야, 진짜 이쁩니다. 빨리 놓아주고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아, 가시게. 좋텐다. 아유.
넉자 한 마리 했습니다. 아침에 넉자 한 마리 하고 좋다고 찍어달라고 하네요. <laughs> 오자다. <laughs> 애기만 나와. 경수는 사자 하는데. 자, 해 뜨고 한 마리 또 나왔는데 누구는 사자 나오고 누구는 아홉 치고 참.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래, 놔줄게 놔줄게 놔줄게. 에이, 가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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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습니다. 어. <laughs> 어이구, 이 녀석. 야, 크지는 않은데 체구가 아주 다부지게 생겼습니다. 아이고, 멋지게. 아. 자, 이 녀석은 지렁이 먹었습니다. 자, 잘생겼네요. 붕어. 꽉 찬 딱 턱걸이 되겠습니다. 턱걸이. 방생하겠습니다. 가라. 그렇지. 쑥 가져갑니다. 뭐야? 이야, 여러분, 빠가가 메기급이야, 메기급. 이야, 내가 보여드릴게. 기다려보세요. 야, 빠가가 엄청나. 세상에. <laughs> 어, 빠가가 이래. 야, 이거는 조심해서 잡으셔야 돼. 옆에 이 지느러미 여기 찔리면은 낚시 오늘 못합니다. 굉장히 아파요. 야, 빠가 대단합니다. 요호, 가라.
저쪽에 장비들 보이시죠? 포크레인. 저 포크레인이 있는 곳이 어, 쌀조개섬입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저곳에서 다 논농사가 이루어졌었는데 지금은 공원을 만드는데 어, 기초 작업을 하는 것 같아요. 포크레인들 들어와서 작업 흙을 퍼 날르고 덤프트럭이 왔다 갔다 합니다. 낚시하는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었는데 장비들이 들어오고 어, 굉음 소리가 나니까 낚시 분위기가 예전만, 예전만 못합니다. 어, 출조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쌀조개섬 도착하셔서 입구에 보시면 신호수분이 앉아 계십니다. 보트 펴는 데까지는 통제를 하진 않습니다. 가급적이면 안전하게 짐만 내려놓고 어, 차는 어, 좀 뚝 떨어진 곳에 주차를 하시고 낚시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좀 많이 번거로워졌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또 낚시를 마무리하려 합니다. 어, 확실히 산란기가 이제 끝나가면서 조황이 좀 많이 떨어지고 씨알 면에서도 어, 많이 작아지고 있어요. 조석으로 기온차가 굉장히 심합니다. 낮에는 굉장히 덥고 해가 떨어지면 굉장히 쌀쌀해요. 출조하실 때 겉옷 하나씩은 꼭 챙기셔서 체온 유지에 좀 신경 쓰셔서 건강 관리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물가에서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걸었어! 오, 크다! 오, 좋아. 이야, 이게 거의 삼십사. 첫수 삼십사 나왔습니다. 어휴, 배가 흔들려갖고 지금 붕어 잡고 있기도 힘들어. <laughs> 그렇게니 잘 듣습니다. 아, 산란해서 아주 홀쭉하네요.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가라.